안녕하세요, 루라카입니다. 저 이름 바꿨어요. 오늘의 이야기는 거지가 부자로 바뀌었다예요. 그러면 시작! 아, 잘 잤다. 신야, 물! 여기 있습니다. 공주님, 학교 갈 시간이에요. 얼른 옷 입으세요. 아, 제일 지겨운 학교. 아, 집에 가기 싫다. 나도. 너는 왜 집에 가기가 싫어? 네 집은 부자잖아. 부자라도 좋은 건 아니야. 난 부자가 되고 싶어. 난 차라리 거지가 더 좋겠다. 얘들아, 수업 끝. 다들 집에 잘 가거라. 네. 춥다. <laughs> 달님, 달님. 제발 저를 부자로 되게 해주세요. 과연 연아는 어떻게 될까요? 2편을 기대해주세요.